내가 여기 시작하기 전에 남양만에서 농촌 목회를 오래 했었습니다. 그때 농민들 위해서 돼지단지, 젖소단지, 무슨 새마을 공장, 하도 농민들이요 가난해가지고 헌금하고 싶어도 헌금도 못하고 자식들 교육비도 없고 농협에서는 맨날 그 빚 문서만 날아오고 해서 내가 보기에 딱 하더라고요. 교회가 앞장서서 뭘 좀 산업을 일으켜야겠다 해서 이런 일 저런 일 앞장서서 하다가 빚만 졌습니다. 빚쟁이들한테 몰려가지고 고생할 때인데 아주 사정이 어려워졌습니다. 그때 내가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중에 받은 말씀이 베드로전서 5장 6절 7절입니다. 그 뒤로 내 목회의 지침이 되었습니다. 내가 목회를 앞으로 이렇게 해야지. 그동안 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목회를 못해서 하나님이 꾸지람하시느라고 이리 교회가 어려운 일 당하는 것이다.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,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회는 이렇게 해야 된다. 이 본문 말씀이 나한테 그렇게 큰 위로가 되고 지침이 됐습니다. 자, 6절 말씀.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. 교회가 어려워지고 개인의 삶이 어려워지고 세상살이가 쉽습니까? 나는 세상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내가 지금 나이도 들 만큼 들었는데 인생 한평생 사는 것은 장애물 경주와 같다. 장애물 하나를 천신만고 넘어서고 나면 또 이제 살만하다 싶은데 또 새로운 장애가 나타납니다. 그걸 또 젖먹은 힘 다해서 다 넘어서고 나면은 이제 좀 숨쉬고 편하겠지 싶은데 더 큰 장애가 나타납니다. 그 나는 인생살이는 장애물 경주와 같다. 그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런 시련과 장애를 넘어가면서 깨닫는 것이 아, 겸손해져야겠구나.